예, 안녕하세요. 뷰하우스 김부장입니다. 지금 찾아온 곳은 오늘은 특별하게 좋은 원룸을 구하는 꿀팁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고요. 여기는 지금 청주 봉명동 아이파크 후문 쪽에 있는, 예, 위치에 있는 원룸을 지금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대단지 아파트가 껴 있으면서 주변들 참 살기 좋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당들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먹거리들이 이 근처에 도로변에 쭉 깔려 있고요. 당연하게 아파트 후문이니까 더욱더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변들 앞에 커피숍부터 전부 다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마트 주차장인데 마트가 여기가 상당히 큰 마트가 이쪽 앞쪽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주성마트라고 되어 있는데 마트 크기가 살벌하게 큽니다. 어느 정도 크냐? 여기서부터 어 보시면은 우측 끝에까지가 전부 다 마트입니다. 내부를 찍을 수 없어서 그만큼 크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고요. 그만큼 이 근처에서 원룸을 구하시면 마트에서 장보기도 편하고 어, 편의점보다 싸잖아요. 그래서 마트에서 장보는 거를 더 추천을 해드리고, 그리고 뭐 해먹고 할 때는 이 근처 마트 근처 원룸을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봉명동 자체는 어, 거의 공단 직원들이나 그리고 주거용으로 살림을 하시는 분들 위주로 거의 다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이쪽으로 원룸 구하시는 분들 이렇게 장보기도 편하고 교통도 좋고 주변 생활 여건도 좋은 곳으로 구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찾아온 건물은 바로 여기 마트 옆에 있는 여기 어, 대리석으로 지금 전면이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 건물입니다. 여기 건물이고, 여기는 지금 마트 지하 주차장 입구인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건물입니다. 건물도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laughs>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가 이제 주차장인데 주차장 입구는 저쪽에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번 주차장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입구에 이제 도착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입구부터가 넓게 큰 차들도 얼마든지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주차장 입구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일 층에 지금 상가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지나서 어두워지더라도 여기 상가에서 불을 밝혀주기 때문에 상당히 여기는 안전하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주차장인데 주차장 자체가 상당히 넓어요. 그만큼 이쪽이 주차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한 대, 그리고 앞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안쪽까지 아홉, 열, 열한 대 정도는 넉넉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룸 구하실 때 주차장 중요하잖아요. 뭐 차가 없으면 교통이라도 좋은 곳으로 구하시면 되고, 이렇게 어, 주차장이 넓게 돼 있는, 그리고 필로티 아래에 있는 주차장을 많이들 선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주차장이 잘 갖춰져 있는지 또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들 한번 내부 들어가서 어떻게 생긴 원룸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입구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어, 카메라가 달려있는 이런 번호로 돼 있고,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세련돼 있게 조금 들어가 있는 우체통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통 들어가실 때는 이 버튼을 누르고 이제 비밀번호를 넣고, 예, 이렇게 입구가 들어갑니다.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하십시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보시면은 건물주가 얼마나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계신지를 보고 계실 거예요. 보시면은 청소업체에서 지금 청소를 맡아서 관리를 하고 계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분리수거도 정말 깔끔하게 여기 보시면은 마대자루를 해가지고 청소를 관리를 분리수거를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거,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지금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점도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문을 열고 엘리베이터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쪽에 깔끔하게 지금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 층으로 돼 있죠. 그리고 엘리베이터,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층고가 높게 건물이 돼 있다 보니까 거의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실 건데, 그래도 저희는 디테일하게 이 건물의 인테리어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는 공간은 인테리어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라인들이 이렇게 쇠로 이렇게 다 돼 있고요. 그리고 벽면도 엄청 인테리어가 예쁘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런 라인들, 그리고 위에 요게 예뻐요. 요게 요게 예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건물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씨씨티비도 저 위쪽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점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어, 개인적으로 층수는 어, 이 층이든 삼 층이든 어차피 다 좋겠지만, 그래도 여기 저는 오늘 나온 매물 삼 층 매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딱 들어서자마자 여기 조명등 보이시죠? 여기 간접 조명등이 딱 들어와 가지고 엄청 밝게 딱 비춰주고 있어요. 근데 지나갈 때마다 불이 켜지면 상당히 어둡잖아요. 근데 여기 딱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불이 전부 다 켜지는 구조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조금 걸어가 보면 이렇게 쭉 원룸들 불이 딱 켜지죠. 이렇게 깔끔한 원룸 구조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매물은 삼 층이니까요. 한번 삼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입구에 도착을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어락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턱 터치를 누르면 이렇게 불이 켜집니다. 그리고 한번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를 보시면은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 그래서 여기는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로 들어가 있어요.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통 인덕션을 쓰는 것도 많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가스레인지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가스레인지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냉장고, 냉장고도 상당히 큰 크기로 들어가 있어요. 리터를 보시면은 옛날 원룸 건물 가보면 이렇게 정말 작게 들어가 있는 냉장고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는 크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신발장, 여자분들 신발장 보시면은 신발장이 큰 게 좋아요. 여자분들 신발 많잖아요. 남자분들이야 뭐 슬리퍼나 운동화, 구두 이렇게 정도만 갖고 있으면 되지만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넓은 신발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 많이 들어가겠죠? 한 개의 단점은 어, 여기에다가 우산은 낄 수 없어요. 그래서 옆에다가 이런 빈 공간에다가 우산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요즘에는 보통 여기에다가 또 막 걸어가지고 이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 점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가장 기본적인 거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물을 켜가지고 어, 수압을 보죠. 수압 엄청나게, 예, 엄청나게 수압이 셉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원룸 들어갔는데 수압이 안 좋은 집들도 있죠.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를 문을 열어봅니다. 그래서 밑에를 열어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여기 잠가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조금 틀어주면은 이쪽이 물이 훨씬 수압이 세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 정도 원룸을 구하실 때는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렇게 주방이, 주방하고 방하고 분리되어 있는 요런 집을 저희는 개인적으로 선호를 할 거예요. 다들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원룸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평수가 워낙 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근데 보시는 것처럼 없는 게 없어요. 하나 없는 거, 침대만 하나가 없습니다. 침대만 하나 없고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내부 욕실이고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구조가 되어 있는데 원룸 같은 경우에는 욕실이 크지는 않아요. 대부분이 엄청 큰 데들은 보통 오피스텔 정도 가셔야 원룸 사이즈 이런 데들이 크게 나오고, 보통은 요 사이즈가 대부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원룸이 크죠? 엄청 크죠? 그래서 이런 공간, 내가 사는 공간에는 큰 원룸을 큰 원룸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이런 집을 선택을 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침대가 퀸 사이즈다, 엄청 크다, 그래도 여기는 넉넉하게 들어갈 거고요. 이쪽은 공단 지역이다 보니까 가끔씩 직원들이 두 명 이상 거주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침대가 보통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붙박이 장이 바깥쪽 베란다 쪽에 이렇게 빠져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공간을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깔끔한 화이트로 이렇게 수납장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옷이 많으신 분들, 옷이 많으신 분들은 보통 이쪽에다가 행거를 설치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행거 쪽도 이쪽에다가 만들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행거를 설치를 하시고, 그리고 이쪽에다도 행거를 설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는 공간이 넓게 나와 있죠. 그래서 얼마든지 공간을 활용을 할 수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옵션을 가지고 왔을 때 얼마만큼의 활용도가 있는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티비 상당히 크죠? 이 정도면은 몇 인치나 될까요? 삼십이 인치, 사십 인치 이 정도 될 것 같은 티비로 들어가 있고 티비 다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들어오면 여기가 빌트인이 아니다 보니까 약간 들어오시면 처음에는 휑하다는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웬만한 옵션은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티비, 냉장고, 뭐 세탁기, 그리고 에어컨, 여기 에어컨 있죠? 에어컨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들이 이런 세탁기인데, 드럼보다 개인적으로 통돌이가 고장도 안 나고 잘 활용도가 높아요. 크고, 그래서 이런 통돌이가 개인적으로 유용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쪽 아까 저희 마트 들어왔던 자리잖아요. 이쪽이 남향이에요. 그래서 남향이라는 거, 그리고 요즘에는 사생활 보호 때문에 이렇게 어, 블라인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 보이시죠? 블라인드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 그 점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집은 내가 얼마나 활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집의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은 보통 이백에서 삼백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세는 삼십칠, 삼십팔인데 제가 봤을 때는 최초에 나온 금액은 삼십팔만 원에 내놓으셨는데 말만 잘하면은 금액이 조금씩 만 원씩 이렇게 조금 절충을 해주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 점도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주 지역은 관리비가 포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됩니다. 관리비가 포함입니다. 그래서 전세를 구하시면 관리비가 오만 원으로 측정이 돼요. 그래서 오만 원 관리비가 따로 이쪽에 포함이 돼 있다는 거. 예를 들어서 삼십팔만 원이면 오만 원을 제외하면 삼십삼만 원이 월세, 나머지 오만 원이 관리비로 들어간다는 거. 그러면 관리비에는 뭐가 있을까요? 관리비에는 수도세, 그리고 보시면 여기 뒤에 티비, 인터넷, 티비, 인터넷, 와이파이까지 지금 들어가 있죠. 와이파이 이런 것들이 전부 포함이 있고요. 건물 청소비, 엘리베이터 관리 비용, 그리고 정화조, 뭐 이런 비용들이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 개인이 쓰는 전기와 가스, 전기와 가스 비용만 별도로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주 지역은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어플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월세 금액이 싼데 왜 이렇게 돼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간혹 계세요. 그런 분들 잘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어플로 보시는 그 사이트들은 어, 관리비가 별도로 표기가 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월세가 삼십이만 원 뭐 이렇게 표기가 돼 있다. 근데 관리비를 잘 보셔야 돼요. 관리비가 얼마가 딱 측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청주 지역은 여기 월세하고 관리비가 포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플도 관리비 포함 금액인지 확인을 하시는 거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것도 잘 확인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온 원룸, 넓게 나온 원룸이고요. 이 근처에 또 작게 나와 있지만은 또 빌트인돼 있는 풀옵션 원룸도 있습니다. 가격도 비슷하고요. 그래서 개인이 맞는 어, 예를 들어서 침대까지 있는 풀옵션을 원하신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풀옵션이지만 풀옵션을 원하신다. 그러면 또 다른 집들도 있지만 이렇게 넓은 원룸을 구하시는 분들에게 오늘은 추천을 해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원룸을 구하실 때 이런 건물 관리도 잘 돼 있는지, 주차장도 잘 돼 있는지 이런 점들, 그리고 주변 상황이 여건이 좋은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들어오셨을 때 수압들, 그리고 여기 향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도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남향으로 나온 집이니까요. 지금 이 집에는 남향으로 나온 집은 딱 두 집, 두 집밖에 안 남았으니까요. 빨리 잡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청주 봉명동 아이파크 후문에 있는 여기 신축 원룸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청주 뷰하우스 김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